어? 어. 이스타! 이스타! 아, 어떻게 지내?
아, 잘 지내고 있죠. 형님 어떻게 지내세요?
나 늘 그 자리에 있어. 아니, 근데 약간, 약간 가을을 타나 봐.
그러면은 시간 내서 한번 제주도 한번 오세요. 애들 데리고. 애들 어차피 얼굴도 보고 형 결혼하기 전에 형 얼굴도 좀 보고.
잠깐만. 자, 애들한테 물어보자. 야, 서원아, 서준아. 너네 제주도 가고 싶어?
어.
제주도 가고 싶은 사람?
자!
아, 형 또 와야겠네.
야, 그럼 지금 그냥 간다.
재밌게 놀아줄 수 있게.
그냥 지금 가, 그냥?
네, 그냥 오십시오. 뭐든지 제가 뭐든지 다 제공해드릴게요.
그러면, 너, 어, 야.
먹을 거면 먹을 거.
너네 집에 자도 돼? 너네 집에 자도 돼?
아, 그거는 물어봐야 되겠네.
어, 너 오라 그러놓고 또 전화기 꺼놓고 있는 그런 거 그건 아니지?
이따 갈게요.
근호야, 간다. 어, 알았어. 이 삼촌이 아빠가 어떤 누나를 소개팅 해줬는데 헉? 결혼을 한대? 그게 얼마나, 어? 얼마나 큰일인 줄 아니, 너네? 야, 너네 제주도 갈 때 이거는 꼭 갖고 가야 된다.
응.
갖고 와, 빨리. 이거는 꼭 갖고 가야 된다. 있어. 빨리 갖고 와.
제주도 갈 거야. 나는 이거.
야!
난 이거요.
봐봐.
나도 이거,
그건 안 돼요.
나도 이거 가져갈래.
가져와서 뭐하게?
가져가면 피어내줄래.
피아노 친다고?
쳐.
그거 가져갈 거야?
네.
그거 안 돼. 그 공항에서 통과가 안 될 것 같은데.
괜찮아. 괜찮아. 친구들도 쳐.
이거 챙겨가. 이거 빨리 하나 챙겨가.
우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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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쳐.
아빠 옛날에 정말 이런 적 있었거든. 그냥 일 끝나고 바로 여행 간 적도 있거든. 오늘 그런 거 같은 기분이야. 그냥, 그냥 무작정 떠나는 거지. 야, 너네 지금 우발적이야. 우리 지금 어디서 잘지도 몰라.
이희지 오빠.
수가.
희지 오빠, 희지 오빠, 예.
수가, 저기 있잖아.
네, 네.
너 제주도에 집 있지?
제주도에 집 폐가요? 처녀귀신 출발 지역이니까 예, 거기서.
어. 아, 얘는 또 뭐 자기 노래를 해놨냐. Yo, what's up, brother? 재훈아, 너 제주도지? 제주도야? 너 언제 서울 가?
나 오늘 가야 돼. 형 어딘데, 제주도야?
너 오늘 서울 온다고?
어, 어.
스케줄?
호- 아니, 트레일러 소형 면허 시험이 강남 면허 시험장에 있어, 내일.
어. 너 그런 걸 왜 따, 자꾸. 너 집이, 집이 오늘 그러면 비겠네? 너네 집이?
형 방 안 잡았어?
아직 안 잡았어. <laughs>
내가, 내가 잡아줄게.
아유, 네가 왜 잡아줘? 너네 집에 있는데.
<laughs> 아니, 왜 우리 집을 넘보는 거야?
<laughs> 너 어떻게 사는지 궁금해서 그래! 효리번은 누가 모르나? 이건 진짜 갑자기 가는 여행이야. 마음의 각오를 좀 해야 돼. 잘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삼 인조의 무작정 제주여행. 일단 출발합니다.
자, 여기 있어요. 네.
떠나는 순간의 두려움과 설렘.
가자, 가자.
이것만큼 기분 좋은 게 있을까요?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이건
한 살 때 우유 먹으면서 떠났던 첫 제주여행. 비행기를 타는 것부터가 도전이었는데요.
자, 너네 뭐, 우리 뭐 할 거야? 어.
이제는 여유를 즐길 만큼 자란 쌍둥이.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곧 착륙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진짜! 망가졌나봐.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왔어요?
내려와.
제주도예요?
어.
정말 맞아요?
그럼 뭐 제주도지 뭐.
달라 보여요.
달라 보여?
네.
뭐가 달라 보여?
집이 좀 여기가 아닌 것 같은데요? 아니, 여기 왔던 데잖아.
해야 돼. 아, 그거 거기 아니야. 여긴 제주도야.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잘 잡아, 앞에 잘 잡아. 여기는 어디? 제주도. 제주도. 아우, 더워.
아빠 어디 가요?
집에, 숙소. 아니, 우리 집에 아니, 제주도에 왔는데 무슨 우리 집에 가. 제주도 우리 집. 가자. 어. 앞에 안 보이, 어디로 빠져나가.
아빠 왜 착한 거?
아빠? 여기 길이, 초행길이라. 에라, 모르겠다. 그냥 가보자. <laughs> 에라, 모르겠다.
재밌어, 재밌어, 재밌어. 아, 문 닫았어요.
추워서.
나는 좋은 거 좋아.
에이, 뭐 추운 게 좋아.
난 좋은 거 진짜 좋아.
이성은,
나와.
따라하지 마, 아빠. 아우, 이놈들 진짜. 너희도 꼭 너희 같은 애들 낳아서 아빠처럼 이렇게 말라라.
아니야.
뭘 아니야, 알긴 알아, 너네 개구장인 거?
어, 네, 맛있는 냄새.
이 개구장이들. 어, 이거 맛있는 냄새 나지, 그지? 여기 돼지고기 파나 보다.
배고파.
배고파?
너무
너무 배고파?
배고파.
<laughs>
피자.
아, 피자 그만 먹어, 이제 너네.
피자.
야, 제주도 왔는데 무슨 피자야.
피자. 피자. 피자.
알았어, 기다려봐봐. 아빠가 좀 찾아볼게. 얼마나 배고파? 야, 근데 여기 이게 아무것도 없다. 어? 아우, 아빠 아픈, 마, 마음 아프게 왜 그래.
잠깐만. 일로 와봐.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따라와. 이거 하나씩 줄게, 아빠가. 그리고 소시지 하나씩 골라. 자. 이게 원래 여행이란 게 이렇게 준비 없이 막 떠나잖아. 가다가 그냥 이런 거 막 사 먹고 막 이런 거. 이게 여행의 묘미야.
다시 숙소를 향해 부지런히 달리는 쌍둥이네. 마을로 들어서자 좁은 길을 따라 이어지는 제주의 돌담들.
정말 겨울.
어, 바다가 보이네.
이게 없었어요?
바다다. 바다다. 우와! 저 배 봐, 저 배. 불빛 보여? 저기 배야, 배. 오, 오징어 잡는 배.
어디요?
저기 불빛 보여? 죄송한데 펜션 어디예요? 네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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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쭉 가서요. 어?
왜요? 왜요? 왜요?
아빠가 신호를 놓쳤지 뭐야? 아, 잘못 왔네. 거긴가?
안 좋죠? 안 좋죠?
어, 아까 왔던 데인데?
나와. 안 좋죠?
예? 유턴이라고?
지에 나가 이에
도대체 저기 어디야?
님내 그만 인내 아빠가 엄청
음, 길이 헷갈려서.
눈이 켜졌다. 물고기 물고기.
여보세요?
아, 사장님.
네.
예, 여기 계속, 저기 그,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여기 부둣가 쪽에 좀 넓은 공터거든요?
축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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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
아, 거기 그 혹시 오리국수라고 보이세요? 옆에?
올국수요?
네네.
아, 올국수 바로 앞인가요? 그러니까 말이요. 서언이 빨리 아빠한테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아빠한테 빨리 와.
엄마 나와요.
너 심하려? 빨리 아빠, 아빠 안아. 빨리 아빠 안아.
우가 우가바 우가 우가 우가바 우가 우가 우가.
우와, 이쁘다. 형님, 화장실 어디예요?
이쪽, 이쪽.
어디, 어디? 좀만 세워. 들어, 빨리 들어. 아, 기다려, 기다려. 이쪽이요? 어, 기다려. 아니, 아직. 서언, 엄청 커서, 엄청 커서.
도착부터 요란한 삼 인조.
일로 와.
제주에선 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